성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9장, 찬송가 289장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 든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 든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후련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 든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예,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밑 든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31장 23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1장 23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1101면에 있습니다. 우리 예레미야 31장 23절부터 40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한 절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때에 그들이 유다 땅과 그 성읍들에서 다시 이 말을 쓰리니 곧 의로운 처소여 거룩한 산이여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 것이며, 유다와 그 모든 성읍의 농부와 양떼를 인도하는 자가 거기에 함께 살리니 이는 내가 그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며 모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였음이라 하시기로 내가 깨어보니 내 잠이 닳았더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뿌릴 날이 이르리니 그들의 뿌리 뽑으며 무너뜨리며 전복하며 멸망시키며 괴롭게 하던 것과 같이 내가 깨어서 그들을 세우며 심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그들이 말하기를 다시는 아버지가 신 포도주를 먹었으므로 아들들의 이가 시다 하지 아니하겠고 신 포도를 먹는 자마다 그의 이가 신 것 같이 누구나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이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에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에 빛으로 정하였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이 법도가 내 앞에서 패할진대 자손도 내 앞에서 끊어져 영원히 나라가 되지 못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위에 있는 하늘을 측량할 수 있으며 밑에 있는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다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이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그들을 다 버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이 성은 하나넬 망대로부터 모퉁이 문에 이르기까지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될 것이라. 말씀이니라. 측량줄이 곧게 가렙 언덕 밑에 이르고 고아로 돌아 시체와 재의 모든 골짜기와 기드론 시내에 이르는 모든 고지 곧 동쪽 마문의 모퉁이에 이르기까지 여호와의 거룩한 곳이니라. 영원히 다시는 뽑거나 전복하지 못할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른 새벽 주님의 성전에 나오면서 7분의 성도님께서 1000번째 헌금을 나누셨습니다. 네, 할렐루야. 오늘도 이른 새벽 주님의 성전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성도님들 가운데에 주님의 말씀이 말씀이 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예레미야서 31장 23절부터 40절 말씀은 저희 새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새 언약하면 혹시 떠오르는 단어가 있으신가요? 우리가 흔히 구약은 Old Testament라고 해서 옛 언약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신약은 뭐라고 할까요? New Testament라고 해서 새 언약이라고도 합니다. 구약은 옛 언약, 신약은 새 언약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우리 성도님들, 신약에서 새 언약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 계시죠. 누구신가요? 바로 맞습니다. 예수님이시죠. 예수님께서 12제자와 함께 마지막 만찬을 드시면서 또 성찬식을 제정하시면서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진 이 새 언약은 구약에서부터 명시되어져 있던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이 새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에게 주어졌는데요. 죄의 씻음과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는 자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며 그분과 함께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시는 이 새 언약, 우리는 흔히 은혜 언약이라고 부르는 이 새 언약에 대해서 오늘 이 예레미야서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새 언약에 대해서 오늘 구약의 예레미야서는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시작인 23절부터 26절까지의 내용은 이 남유다의 임할 축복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전까지는 계속 이 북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셨다면 이제 그 초점이 남유다로 옮겨지는 장면인 것이죠. 유다의 백성들은 분명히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조상들이 거하던 땅에 새롭게 뿌리 내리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러한 말을 할 것인데 우리 23절 하반절의 말씀인데요. 의로운 처소여 거룩한 산이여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순례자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와서 외치던 축복의 말이었습니다. 이제 다시 예전의 모습대로 유다와 또 이 예루살렘이 회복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순례자들이, 예배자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오면서 그러한 말을 외치는 날이 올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유다의 고을은 다시 농부들과 또 목자들로 북적거리게 될 것입니다. 한번 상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농부가 자신의 포도원에서 포도를 거두고 또 목자들이 자신의 양떼를 몰고 나가 풀을 뜯기고 또 밤이 되면 그들을 우리 안에 들이면서 하나하나 숫자를 세는 모습을 말입니다. 별로 대단해 보이지 않았던 일상적인 그 모습이야말로 훗날 포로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그리워하게 되는 장면인 것이죠. 다시 회복된 이스라엘 백성에게서는 포로 생활의 피곤함과 그들의 연약함을 찾아볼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26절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말합니다. 내가 깨어보니 내 잠이 달더라. 예레미야가 꿈을 통해 이 하나님의 예언을 받은 것 같습니다. 구약에서는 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신의 계획을 들려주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처럼 이 꿈을 꾼 예레미야는 말합니다. 그 꿈이 너무나도 단 것입니다. 일어나고 싶지 않을 정도로, 깨고 싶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의 계획과 그 말씀이 너무나도 달았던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은 우리들에게 언제나 송이꿀보다 더 달다라는 은혜로 가득 찬 말씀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이어지는 27절부터 30절의 말씀을 통해서는 그동안 따로따로 예언하셨던 북이스라엘과 또 남유다를 이제 하나로 묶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이스라엘이 풍요와 번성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에 대해서 분노하시고 심판하셨던 것처럼, 아니 그보다 더 열정적으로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치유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 당시 유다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유행어가 있었다고 합니다. 29절인데요. 아버지가 신 포도를 먹어서 아들의 이가 시다라는 말입니다. 혹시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자신들이 억울하다라는 겁니다. 바벨론의 포로 생활은 이스라엘의 지속적이고 오랜 죄의 결과이기 때문에, 즉 우리의 죄 때문이 아니라 조상들로부터 쌓여왔던 죄들 때문에 내가 피해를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회복된 이후로 그들이 다시는 그런 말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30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누구나 신포도를 먹어 자기 이가 신 것처럼 자기의 죄의 결과, 자기의 죄의 책임은 자신이 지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하지만 사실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있던 그들 역시 결코 죄 앞에서 떳떳한 이들은 아니었습니다. 우상 숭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등한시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괴롭게 하였던 죄인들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31절과 34절 말씀에 드디어 오늘 본문의 제목인 새 언약이 주어집니다. 여호와께서는 옛날에 시내산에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 언약이 주어지고 있는 것이죠. 이 새 언약은 과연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신다라는 것은 곧 이스라엘 백성과 관계를 맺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언약이라는 것은 이전과 다른 새로운 관계를 맺으시겠다라는 의미죠. 이 새로운 관계의 특징은 아무런 조건 없이, 아무런 전제 조건 없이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그분의 백성에게 맺어주시는 언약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언약을 뭐라고 부르나요? 은혜 언약이라고 부릅니다. 새 언약과 옛 언약의 기본적인 차이점은 백성들이 어떻게 받아들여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옛 언약은 파괴될 때까지 백성들에게 거부를 당했습니다. 32절 하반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하지만 새 언약은 거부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언약은 그들의 마음 속에 새겨지기 때문입니다. 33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아멘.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이 새 언약이 세워질 때에는 놀라운 두 가지 변화가 일어납니다. 첫 번째는 이 언약의 공동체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에 대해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34절 상반절이죠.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아멘. 하나님의 복음이, 하나님의 아는 지식이 그들의 마음에 새겨짐으로 말미암아 이 언약 공동체에 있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에서는 예수님을 알아라, 하나님을 더 잘 알아라 말할 필요도 없게 된다라는 것이죠. 둘째는 이것입니다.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신다라는 것이죠. 34절 하반절입니다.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새 언약의 공동체가 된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용서가 있어야 가능한 것입니다. 이러한 새 언약은 바로 하나님의 용서하심으로 가능한 것이죠. 그리고 이 용서를 누가 이루셨나요? 예수 그리스도시죠. 서두에 말했던 누가복음 22장 20절 하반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니라. 아멘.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언약을 주십니다. 그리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이 새 언약을 반드시 이룰 것이라고 이 남유다 백성들에게 35절과 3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새 언약을 내가 반드시 이룰 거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은 창조주로서의 명예와 또 통치자로서의 명예를 걸고 맹세하십니다. 35절은 이렇게 기록하죠. 해를 낮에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에 빛으로 정하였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법도가 내 앞에서 폐할진대 이스라엘 자손도 내 앞에서 끊어져 영원히 나라가 되지 못하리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창조의 원리가, 이 창조의 법칙이 폐하면, 사라지면 이스라엘 백성이 내 앞에서 끊어질 거야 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와 창조의 법칙이 폐하는 날이 올까요? 결코 그 날이 오지 않듯이 이스라엘에게 주어지는 이 새 언약은 내가 반드시 이루고야 말 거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 이어지는 37절은 이렇게 기록하죠. 위에 있는 하늘을 측량할 수 있으며 밑에 있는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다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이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그들을 버리리라. 우리들이 알 수 없는 하늘 위와 땅 끝까지의 모든 것들, 하나님의 통치의 그 지혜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날이 온다면 그때 나는 이스라엘을 버릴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감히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지혜를 다 아는 날이 올 수 있을까요? 결코 그런 날은 오지 않겠죠. 이 말씀은 역시 하나님께서 결코 이스라엘을 향한 이 새 언약을 반드시 이루고야 말겠다라는 다짐을, 맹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는 계속해서 이 새 언약을 이룰 것이라고, 창조의 법칙이 무너지지 않는 한 이 세상을 향한 나의 지혜를 너희가 다 알게 되는 날이 오지 않는 한 나는 반드시 너희를 향한 새 언약을 이루고야 말 거야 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38절과 40절은 이 예루살렘 성전에 대해서, 새롭게 건축되는 예루살렘 성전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결코 흔들리지도 사라지지도 않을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제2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들이 깨뜨린 옛 언약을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새 언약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일하심을 통하여 이 새 언약을 우리의 마음판에 쓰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성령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에 이미 충분히 쏟아 부어졌습니다. 하나님 그분의 아들의 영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더 이상 사망 권세 아래 종노릇하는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요 또 상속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분과 함께 하늘나라에서 살아갈 그 날을 소망하며 이 땅 가운데 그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존재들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라고 원하기는 그것이 우리의 힘이나 능력이나 재능으로 된 것처럼 생각하지 말고 또 행동하며 말하며 살아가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일은 구약시대부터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창조주와 통치자의 명예를 걸며 다짐하셨던 그 일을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피로 이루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새 언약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갑니다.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오직 여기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창조의 원리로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그 여전히 우리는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통치자 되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다 측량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는 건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이 지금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충분히 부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며 새 언약을 받은 자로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그 복되고 귀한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다스리시며 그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합니다. 그러한 주님께서 맹세하셨던 새 언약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 주시고 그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 주셔서 오늘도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며 여전히 나를 위하여 모든 것들을 내어주시는 주님의 그 은혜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우리 제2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른 예배 가운데 나오면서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나의 것을 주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다시 하나님께 믿음으로 올려드리오니 주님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아까워하는 마음이 아닌 믿음의 고백이 담긴 귀한 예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린 손길 기억하여 주시고 그 삶 가운데에 주님이 원하시는 선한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복된 제2교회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물질이 쓰는 곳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향기와 하나님의 나라가 널리 널리 확장되어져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며 오늘도 함께하시는 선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